여러분 안녕하세요. 작가 고정욱의 고정욱티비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말하기 수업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말하기 제 강연을 듣고 있다 보면은 잘하게 될 겁니다. 오늘의 주제는 말하기와 듣기. 짜잔! 이상하잖아요. 이 책이 왜 듣기 수업이 아닐까? 왜냐? 말하기의 기본이 듣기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말하기를 얘기하려면 듣기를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말하기와 듣기는 어떤 관계인지 한번 읽어볼 테니까 잘 듣고 오늘 큰 깨달음을 얻기 바랍니다. 말하는 것과 듣는 건 다른 건가요? 왜 그런 걸 묻지? 선생님께서 당신 말씀을 잘 들어야 말을 잘할 수 있다고 하셔서요. 언어 생활은 크게 말하기, 듣기, 쓰기, 읽기로 나뉘지. 네 가지. 이걸 학교에서는 국어 교과 과정의 사 대 목표라고 해. 이 가운데서 듣기와 읽기는 정보를 받아들이는 것이라고 할 수 있어. 남의 말을 듣거나 책을 읽음으로써 정보를 얻게 되고 그로 인해 지식을 쌓을 수 있지. 그럼 나머지는요? 나머지는 표현 영역이라고 하는데 말하기와 쓰기가 거기에 해당되지. 말하고 글을 쓰는 건 내 생각을 누군가에게 전달하는 행위야. 특히 말하기는 언어활동의 네 가지 영역 중 가장 종합적이고 포괄적인 것이라 할 수 있어. 왜 그렇죠? 많은 정보를 다른 사람에게 가장 빠르게 전달하는 것으로는 말하기를 따라올 게 없기 때문이야. 아웃사이더라는 래퍼 있잖아. 그 래퍼는 초당 십 음절 이상을 내뱉더구나. 아무리 타자를 빨리 치는 사람도 말하는 걸 그대로 받아치기는 어려워. 게다가 말하기는 글쓰기와는 달라서 일방적이지 않고 듣기와 함께 이루어진다는 특성이 있어. 듣기와 함께 이루어진다는 거에 밑줄 쫙 하셔야 됩니다. 형님과 동생 관계인가요? 말하기와 듣기는 동전의 양면과도 같지. 야누스의 두 얼굴이라고나 할까? 읽기와 쓰기 같은 건가요? 그것과는 성격이 좀 달라. 우리가 책을 읽었다고 해서 꼭 그 책에서 느낀 감동을 반드시 독후감으로 남기거나 다른 사람에게 책 이야기를 하거나 하진 않잖아. 또 반대로 글로 쓰여진 것들이 모두 책이 되거나 다른 사람이 읽거나 하진 않지. 아, 그러네요. 말하기와 듣기는 상대방이 있어야만 가능하다는 공통점이 있어. 즉, 쌍방향이라는 거지. 그리고 말하기와 듣기는 동시에 이루어지는 것이기도 해. 그렇기 때문에 듣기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말하기는 혼자 말하는 독백에 불과하지. 맞아요. 대화는 혼자서 할 수는 없으니까요. 맞아. 대화라는 것은 이러한 상호작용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야. 누군가의 생각이나 느낌을 들은 사람은 상대방에게 적절한 반응을 해줘야 하지. 그렇게 말하기와 듣기를 통해 수신과 발신이 계속 진행되면서 대화가 진전되고 멋진 아이디어를 얻기도 하고 몰랐던 사실을 알게도 되는 거라고. 물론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할 수도 있게 되지.
자, 여기까지가 이제 본문인데요. 봐요. 말하기만 가지고는 대화가 이루어지지 않고 듣기만 해서는 대화가 이루어지지 않아요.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이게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정말 생산적인 대화는 뭐냐면요. 그 사람과 내가 만나서 얘기를 나눴는데 만나기 전에 나와 만나고 나서의 내가 바뀌어 있어야 돼요. 그건 상대방도 마찬가지. 둘이서 하나도 안 변한 채로 한 시간 동안 떠들다 왔다. 그건 정말 수다에 불과하지. 아무 쓸모없는. 항상 사람과 사람이 대화를 나누는 것은 들으면서 말하면서 들으면서 말하면서인데요. 그 듣진 않으려고 그래 사람들이. <laughs> 말하고만 싶어. 대개. 왜? 사람들에게는 자기 표현의 욕구가 있거든요. 자기 표현의 욕망이 있어요. 나 이런 사람이야. 내가 제일 잘 나가. 나 이런 거 너희들이 알아줬으면 좋겠어라는 그 욕망을 다 갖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 주변에 듣고만 있는 친구들 있잖아요. 걔네들은 그러면 그런 욕망이 없느냐? 있다는 거죠. 다만 행동하지 않는 거예요. 제가 알고 있는 연예인들 만나서 물어보면요. 이 사람 알아요? 그럼 어 걔랑 고등학교 동창이었어요. 그럼 고등학교 때도 이렇게 유명했어요? 아니요. 그럼 어떻게 된 거예요? 고등학교 때나 걔 있는지도 몰랐어요. 근데 왜 이렇게 유명한 배우가 됐죠? 글쎄요. 나는 그 이유를 알아요. 조용히 있고 말하지 않고 표현하지 않았다고 해서 말하고 싶은 욕구가 없는 게 아니에요. 있는데 다만 표현 안 했을 뿐이고 그게 어디서 터지느냐? 스크린 앞에서, 카메라 앞에서 빵빵 터지는 거죠. 쌓아놓고 듣고만 있다가 빵 사람들에게 강력한 영향력을 준다는 거예요. 저처럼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은 별로 강력한 영향력을 못 줘요. 항상 떠들고 다니니까. 저도 좀 주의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말을 좀 줄여야 되는데 그러면 유튜브 방송을 어떻게 하나요? 할 수 없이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말하기와 듣기는 야누스의 관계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꼭 말하는 만큼 상대방도 말할 기회를 주세요. 또 내가 들은 만큼 상대방 이야기도 들어주세요. 듣고 말하고 듣고 말하고가 잘 이루어질 때 어, 인간관계가 발전이 있고 그 안에서 어, 우리 우정이 싹 틀 수 있답니다. 오늘도 그럼 여러분에게 미션을 하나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거는 좀 재밌는 거 하나 드릴게요. 삼십육 쪽에, 삼십육 쪽에 삼 번. 부모님이나 친구의 이야기 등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지 않고 실수했던 경험이 있다면 이야기해보자. 이런 경우 많죠. 너무 앞질러 가다가 막 실수하는 거. 재밌는 여러분들의 케이스들을 댓글로 달아주면 좋은 거는 제가 나중에 까칠한 재석이 쓸 때 에피소드로 써먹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듣지 않고 성급하게 굴었거나 제대로 못 들어서 벌어졌던 일들 한번 소개해 주세요. 자, 이게 미션이었고요. 자, 여러분, 저는 또 다음에 또 여러분과 만나러 오겠습니다. 이상 고정욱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